안녕하세요. 오늘 내 집 정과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리려고 나온 곳은 경기 광주 초월에 위치한 빌라, 대단지로 형성되어 있는 빌라인데요. 지금 일단 8개 동, 2차분으로 해서 8개 동이 지어질 예정이고요. 여기는 지금 위치적으로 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가장 큰 장점이 도로 옆 바로 평지에 위치해 있다라는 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일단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인접해 있어서 학부모 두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인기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평지라서 어르신분들에게도 굉장히 좋고요. 여기가 또 산책로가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초월역이 자차로 한 5분 정도? 네. 그리고 성남 장호원간도로 3번 국도 타시기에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여기는 전용이 한 21평 정도, 실사용 평수가 35평 정도 되는, 지금 여기 테라스나 뭐 복층 세대는 없습니다. 하지만 기준층 그리고 고야 세대라고 하죠. 지붕이 조금 위로 <laughs> 층고가 높게 돼 있는 그런 형태로 돼 있는 두 가지 타입 정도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제가 외부 모습 보여드리고 실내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여러분 제가 단지 모습 한번 보여드리려고 나왔고요. 이렇게 지금 외관이랑 단지 모습 보여드리고요. 지금 그리고 여기는 지상형 주차 타입이시고 주차는 150%, 그리고 단지 내 어린이 놀이터가 또 생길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 자녀분들 키우시는 분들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이제 안으로 한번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진짜 여기 완전 도로 옆이죠? <laughs> 평지의 도로 옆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전실 모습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세 칸으로 해서 신발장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그냥 베이지 톤의 깔끔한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보통 생각하시는 빌라 정도 크게 전실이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블랙 프레임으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일단 방이 우측에 두 개가 있고 왼편에 공용 욕실이 있게 됩니다. 제가 거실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laughs> 개방감 무엇? <laughs> 네, 여기 지금 보시면 굉장히 크죠? 거실이 굉장히 큽니다. 여기가 굉장히 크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탁 들어오면 시원해 보이는 맛이 있거든요. 그래서 빌라도 조금 개방감 있는, 그리고 조금 널찍널찍하게 지어진 곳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딱인 곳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크기가 일단 아까 제가 쟀는데 5m 가까이 되거든요. 4.9m 정도 가까이 되시고, 그래서 여기 TV 앉아서 TV 놓고 하시는 거리감 굉장히 크게 있어서 큰 TV 놓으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KCC 이중창을 사용하셨습니다. 여기 보시면 단지가 이게 괜찮아요. 아주. <laughs> 네. 보시면 이렇게 적벽돌로, 파벽돌로, 그리고 회벽돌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그 동과 동 사이가 가깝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참고해 주시고요. 에어컨은 지금 시스템 에어컨 거실과 안방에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오크톤의 마루로 이렇게 조금 차분한 컬러로 되어 있고요. 지금 주방 쪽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이 진짜 넓어요. 여기 주방은 막 잔칫날처럼 막 음식을 막 많이 여러분이 해야 될 때도 뭐 동선이 크게 겹치거나 불편하시지 않을 정도의 큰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 식탁 위치는 이쪽에 놓으셔도 놓으실 자리고요. 지금 4인용 놓으셨는데 한 분 여기 앉으셔도 <laughs> 될 것 같아요. 네, 한 분 정도는 더 앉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다 수납 가능하시고요. 위에 상부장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박스는 따로 짜져 있진 않지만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자리 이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후드. 네, 후드랑 요 타일이 참 잘 매치가 되네요. 네, 환기창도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환기창도 잘 되어 있고요. 3부 쿡탑 하츠 제품으로 다 후드까지 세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또 저는 여기 좋은 게 장점이 이 포켓 도어를 딱 열고 들어가시면 여기 지금 이 다용도실 공간이 꽤 크거든요. 그래서 뭐 김치냉장고나 <laughs> 네. 우와! <laughs> 네. 김치냉장고나 좀 짐이 많으시는 분들은 여기에다가 보관하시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하나 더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뭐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들어가실 만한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창도 크게 되어 있고요. 건조기도 위에 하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그리고 안방 먼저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공간이 널찍널찍 크게 <laughs> 여기도 우와 깊이가 꽤 되네요. 여기도 지금 수납이 깨알같이 공간이 있습니다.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안방은 시스템 에어컨 한 대 들어가 있고요. 네, 지금 보시면 여기 안방도 꽤 큰 사이즈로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안방에 붙박이장, 네, 12자 정도 되는 붙박이장을 세팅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사실 붙박이장까지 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는데 해주신다고 하니까 너무 좋네요. 그러면 이제 화장대가 이쪽으로 가시는 게 좋으신 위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이 지금 여기 작은 창이 이쪽에도 되어 있고요. 네, 이쪽에도 되어 있습니다. 지금 거실 기준으로 해서 남동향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슬라이딩 미닫이 문으로 해서 안방 욕실. 그냥 깔끔합니다, 여러분. 이쪽은 그래도 조금 건식으로 쓰실 법하게 이제 단차이를 두셔서 파티션 하나 있고요. 네, 샤워기 쓰시게 잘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옆방, 제일 큰 안방, 그리고 좀 작은 방.
제가 잘 이해한 건지 모르겠네요.
네, 이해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리고 지금 여기는 이 중간 방인데요. 사이즈가 작지 않아요. 네. 그래서 여기도 지금 보시면 뭐 한 3,600 정도 나왔나? 제가? 3,400 정도 되는데 굉장히 큰 사이즈. 그래서 뭐 장 하나 이렇게 길게 짜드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11자 정도 나오시니까 장 하시고 침대 놓으시고 뭐 이렇게 쓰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이쪽에 그리고 뭐 책상 같은 거 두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쪽 방보단 조금 더 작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방이 옆에 바로 붙어 있게 됩니다. 네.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은 없습니다. 공용 욕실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예. 여기는 지금 여기도 파티션이 되어 있고요. 공간이 약간 분리되어 있어서 샤워 부스, 샤워하실 수 있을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거울로 해서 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옆 라인을 이 맨 위층 4층 세대를 보여드리려고 왔는데 우와! 보여요? 보이시나요? 딱 들어오면 되게 확실히 다르네요. 이 확 티, 여기 한번 층고 한번 볼까? 여기? 와, 3,700. 네, 엄청나네요, 여러분. 그리고 이쪽은 사실 좀 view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한번 보여주시면 산도 보이고, 네, view가 정말 좋습니다. 네. <laughs> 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오늘 집 소개를 마쳤는데요. 여기는 진짜 가장 큰 메리트가 접근성, 그리고 평지에 위치해 있는, 근데 집도 예뻐. <laughs> 네, 집도 넓게 잘 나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비규제 지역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대출도 잘 나옵니다. 하지만 저희가 지금 이제 막 오픈한 현장이라서 분양가 공개는 조금 어려우신데 5억, 5천에서 한 6천 정도 되면 실입주금 가능한 거죠. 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자세한 사항은 전화로 문의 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